제 차량 키로수입니다. 현재 35,000 정도 됐고요. 지금 차량은 16개월 정도 됐습니다. 차량 연비는 잘 나오고 있어요. 현재 정속주행하고 그러니까 잘 나옵니다. 좀 빨리 너무 과속하게 되면 차는 빨리 망가지더라고요. 천천히 다니고 있고요. 현재 저번에 한번 올렸던 영상하고 같은 비슷한 건데 지금 물병을 하나 올려놨습니다. 지금 뭐 시동을 바로 켜서 찍은 게 아니고 주행하고 와서 한 50km 타고 와서 차를 주차장에 세워놓고 지금 파킹한 상태에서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보면 물이 움직이는 게 굉장히 적죠. 의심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도 디젤 차라다 보니까 차량 엔진 관리를 잘 하려고 정속주행을 하는 편입니다. 이번 겨울 한겨울 나고 나서 한 3, 4월 달 정도, 내년 3, 4월 달 정도 돼서 다시 한번 와 같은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의심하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은 아직은 괜찮습니다. 나중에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